안녕하세요, 쿠쿠티비입니다. 오늘은 파스타 만들기, 네, 간단한 파스타 만들기 보겠습니다. 소고기 파스타. 소고기 일단 잘라주시고요. 왼쪽에는 기름 부위. 그 다음에 이제 파스타를 삶아야겠죠. 파스타 삶기 위해서 물을 끓입니다. 네, 뜨거운 물에, 끓인 물, 끓는 물에 일단 소금을, 네, 소금을 넣고, 그 다음에 면을 적당량을 넣어서, 이쪽 굵은 면이라서 가만히 있어보자. 십 분? 십 분, 뭐 십이 분 이렇게 끓이라고 요리에 따라서 십 분, 십이 분 이렇게 돼 있는데, 조금 볶을 거라서 저는 한 팔 분에서 구 분 사이로 끓였습니다. 삶았습니다. 네. 아, 요즘 코로나라서 외식하기도 힘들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파스타 요리 집에서 만들어 보세요. 면을 볼볼 삶고, 자, 이제 팔 분 삶았습니다. 어, 삶은 면을 건져냅니다. 삶은 면을 건져서 건져두고, 파스타 저는 뭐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린이들이 좋아해서, 네, 일요일 점심은 아빠가 만들어 달라 해서 만들고 있습니다. 면수도 따로 좀 남기고 나머지 버리고, 네, 팬에 기름을 두르고 이제 고기를 볶습니다. 음, 기름 많은 부위부터 볶아서, 네, 이건 따로 처리하고, 음, 고기를 넣어서 볶습니다. 고기가 얼추 다 익었다 싶으면 가볍게 익혀야죠. 소고기니까. 맛도 보고, 어, 다 익었네. 그러면 이제 소스를 넣고, 아, 면과 소스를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. 원래 파스타 만들 땐, 어, 뭐 양파라든지 뭐 다른 채소를 넣어서 채소를, 채소와 소스를 볶고 그 위에다 보통 파스타 면을 넣고 볶았는데, 이날은 뭐 그냥 간단하게 만든다고 다른 양념 뭐 마늘, <clears throat> 파기름이나 마늘 이런 거 없이 그냥 면에다가 소스랑 고기만 넣었어요. 뭐 아쉬워서 면수도 약간 넣었는데 넣을 필요 없었던 것 같아요. 어, 소스, 파, 시중에 파는 소스가 워낙 맛있, 맛있어서 막 따로 뭐 마늘이라든지 파기름 낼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되게 먹기 편하고 하기도 편하고, 네, 소스 자체로도 맛있습니다. 네, 다 만들어졌네요. 음, 어린이들 접시에, 네, 담아줍니다. 고기를 많이 먹으라고 고기를 듬뿍. 성장에는 고기. 저희 어릴 때는 정말 고기 먹기 힘들었는데 요즘 정말, 네, 미국 소고기 수입 이후로 고기가 흔해진 것 같아요. 정말 광우병 안 걸리는 미국산 소고기.
네, 어, 맛있어 보이죠? 어, 어린이들도 네, 줬더니 뜨겁다고 후후 하면서 열심히 먹습니다. 생긴 거하고 다르게 어, 맛있었어요. 네, 파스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파스타. 네, 집에서 한 번씩 이렇게 뭐, 뭐 특별한 노력 없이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데 만들어주면 뭐, 네, 사랑받는 아빠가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세요. 어렵지 않죠? 네, 누구나 할 수 있는 파스타. 일요일엔 파스타. 네, 다 먹었네요, 우리들. 네, 이상 꾸꾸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